여기는 인천 남동구에 거주하고 있는 자리하고 있는 모래내 시장이라는 곳입니다. 이렇게 주말이라 그런지 손님들이 엄청 많습니다. 보이시나요? 남자가 더 젊어 보여.
신안으로.
망집도 보이고요.
난 한 번도 못
어마무시하게 사람들이 바글바글합니다.
맛있는 떡이 1,000원씩. 떡 가세요.
과일 가게가 이렇게 큰 곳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뻐 보여?
아니, 나는 11시 여기 또 이따가 왔다. 뭐 사갖고 가려면 들고 다니는.
마주보고 있는 이 가게. 진도 대파는 저쪽에 하고 이쪽하고 가격이 똑같네요.
그러면은 저기지 15,000원. 연수야.
없었지? 지금 아까 없더라고.
닭똥집 있나요? 닭똥집. 닭똥집이 저쪽에도 주말이라 힘들다 그러는데 요 집에도 없다 그러네요. 반찬 가게 없는 게 없습니다. 반찬 가게가. 약초집, 약초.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우리 아들내는
대파는 저 밑에는 2,000원, 여기는 2,500원. 그러니까 다리 품을 팔면은 500원은 싸게 살 수가 있고. 이 집에 한번 가보볼게요. 닭발이 있나? 닭발이 있어요. 아니, 똥집.
450g에
언니 똥집 가격이 어떻게 해죠?
450g에 3,000원.
450g에
예. 1kg짜리는 6,500원.
1kg 주세요, 언니.
이모 1kg 주세요.
1kg 하고 닭발은?
3,000원, 7,000원. 그건 1kg짜리.
1kg짜리 하고 닭발하고 닭똥집하고 주세요. 네네.
13,500원이요.
네네.
아, 오랜만에. 사금살이요?
저는 닭똥집하고 닭발 샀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릴까요, 오늘?
아빠 약 갈 거야?
와, 자, 하리 하리. 와, 좋다. 예쁘다, 예뻐. 자, 쎄쎄.
귀신 같은 거.
노래 잘해서 1등 했나 보다.
그 할머니가 그래서 4만 원, 3만 원.
깜짝 놀랐어. 또 줄이 저렇게 있나?
이거 올해 못 드시고 내년을 기다려야지.
만원 똑같다.
생선집, 야채집, 과일집 앞에는 사람들이 주말이라. 근데 요 집은 또 사람이 또 왜 없을까? 대파가, 진도 대파가 7,000원씩이더니 또 주말이라 또 500원을 또 올렸네. 다시 빠꾸에서 다시 내려갑니다. 이 마트 과일 가게 앞에는 이렇게 사람이 한가해요. 이렇게 한가하고, 난전이라고 하는 큰 마트 말고 앞에 사람들이 보글보글 바글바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장 보러 오셨어?
아니, 그 헤나를 사다가 저 미용 재료실 사다가 다 머리가 이렇게 노래져 버렸어. 까매져 버렸어.
한번 들리셔. 감사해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예, 들어가세요. 네. 예, 미용실에서 알려주는 대로 해야 되는데 자기들이 재료상에 가서 구입을 하면 물론 뭐 할 수 있겠지만 자세히 미용사만큼 자세히는 안 알려주지. 그래 놓고 이제 색깔을 이상하게 내놓고 나중에 <laughs> 미용사들한테 들러서 저한테 이제 진단을 받아야지. 그래야 이쁘게 할 수 있는 건데.
이렇게 야채만 파는 집, 이런 집들이 손님이 좀 있어요. 마트에서 야채 파는 집은 조금 손님이 그렇고, 여기도 이렇게 주말이나 코로나 때나 이렇게 문전성시를 이루더라고. 튀김이 맛있어 보이죠? 여기는 코로나도 없어. 감기도 뭐 걱정 안 해도 그냥 줄 서서 먹어.
우리도 먹어야지.
저는 닭발하고 닭똥집을 샀기 때문에 이제 슬슬 운동 삼아서 샵으로 고고싱 합니다. 일품. 손님이 꽉 찼네. 중국집.
자, 냄비 하나에 몇 천만 원짜리도 있어요. 구경하세요. 자, 좋은 거 싸게 싸게 드려요. 자, 냄비 들어가요. 후라이팬 들어가요. 자, 와장창 세일하고 있어요. 자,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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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팔은 또 왜 그래? 뭐? 방 안에서 자빠졌어? 잘했어. 아유, 맨날 자빠지냐. 알았어, 잘해요. 방 안에서 왜 괜히 방에서 넘어지냐고. 그 음식을 골고루 섭취해야 되는데 저 양반은 고기는 또 죽어도 고기는 못 먹는데. 그리고 그냥 야채만, 생선은 비린내 나서 못 먹고. 그러니까 영양이 결핍되니까 음식을 편식을 하지 말고 골고루 드셔야지 건강하지. 여기는 카드를 안 받고 현금만 받는 거. 그래도 싸다고 생각을 해서 사람들이 줄 서 있어. 여기 지도 대파가 2,000원이잖아요. 저 위에는 2,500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주부들은 100원이 싸도 100원 싼 집으로 가게 되죠. 남자분들은 그런 거 생각을 안 하실 건데.
놔.
아, 예, 예. 여기 2,000원씩.
사장님, 여기는 절편떡은 없어요?
절편떡 다 나간 것 같아요.
메밀건빵은 어떻게 해요?
메밀건빵은 10,000원 내일 나옵니다.
절편 노란색 절편만.
노란 건 아니고.
메밀건빵이 가격이 그냥 밀가루 건빵보다 조금 가격이 한 봉지 조그맣게 묶어놓고 10,000원.
짱구야.
짱구를 어디서 샀나요?
그래, 내용물이 그러면 괜찮다 그러면 이 박스 주세요. 그러면 이 박스 오는 거야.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지. 자기도 모르는 거 일단 엎어봤으니까.
이 집은 장사가 좀 잘 됐던 집인가. 똥집이 500g 밖에 없었는데 저 위에 집은 바글바글하네요. 냉장고 쇼케이스에 꽉 차 있어. 이런 건빵들은 텅 비어 있고.
엄마는 주말에 못 다니겠다. 평일에 사람 많아?
곱창전을 또 구워서도 파네.
먹을 때 됐는데 참. 3월 2달 여러 번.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이 쭉 있는 큰 대로변을 지나서 이제 골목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강아지 애완용품 할인마트 양 옆에 횟집, 양옆에 횟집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이 골목으로 들어오면 이곳은 구제촌, 구제집. 저쪽에 구제촌이 또 있고. 아저씨들이 한 잔이 넘쳐서 약간 과하신 것 같아. 기분이 좋고 어깨 동무를 하고. 한 집 건너 한 집 구제집 다섯 군데가 있는 것 같아 이쪽에. 칙.
땅속에 칡을 캐가지고 즙을 내서 한 잔에 그 전에 얼마씩 팔았는데 지금은 잘 안 보이더니 아저씨가 또 이제 새로 봄이 되니까 날씨가 풀리니까 이렇게 나오셨네요. 근데 이제 차가 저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저 외딴 곳에 계시는데. 여기도 구제집의 마지막 점을 찍고, 여기는 조그만한 공원. 아이들이 저렇게 날씨가 풀리니까 미끄럼도 타고 동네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능이 삼계탕. 버섯 중에서 능이가 또 최고라고 하죠.
카톡방에 남겼길래.
주차장에 자리가 꽉 찼어요. 시장 보시러 오시는 분들이 주말이 또 일요일이라 차들이 들어왔다가 그 만차가 됐으면 저 안에서 받지를 말아야지. 예, 그 만차가 됐는데 또 들어왔다 다시 저렇게 나가게 만드는지 모르겠네. 저 입구에서 만차가 됐으면 그 시스템이 돼 있어서 안 들어오게 해야지. 다시 왔다가 다시 가게 되잖아. 주차장이 꽉 찼어요. 그리고 다시들 다 나가. 이게 주차를 못하고.
어디 건물에 지어진 그런 곳들은 주차장은 만차 이렇게 하고 못 들어오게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시에서 운영하는 곳인데 이렇게 들어왔다가 다시 그냥 빠꾸해서 그냥 다시 나가. 자동으로 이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으면 들어오시는 분들이 안 들어오시고 그냥 저기죠. 주차장이 양옆에 시에서 운영하는 곳이 두 개가 있는데 저쪽 주차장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안녕하세요. 시장 가셔?
응, 윗도리에 전부 다 개털.
주차장들이 바닥 아직 꽉 차 있어. 꽉. 시간이 아직 일러서 그러는지 손님이 없네요. 저녁 때 되면 꽉 차는데. 기안족발, 앞족발, 뒤족발. 이제 일찍 오면은 앞족발을 먹을 수가 있는데 6시, 7시 넘으면 앞족발은 끝. 이렇게 언덕 넘어 올라가는데 차가 완전히 만차 꽉꽉 다 찼고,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도 이렇게 이제 언덕길이라 언덕길을 안 올라가고 평지로 조금이라도 덜 올라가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꽉 찼습니다. 여기 주차장도.
멋있는데.
들어왔다가 다시 나가고, 저쪽에 건너서 버스 노선 하나 건너서 또 주차장이 있는데 그곳은 이제 시장하고 좀 멀으니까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 밤에 나오면 이 네온이 반짝반짝 빛나서 이쁜데 오늘은 이쁜 그런 야경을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오늘 평안한 일요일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